요즘 가장 인기 있는 자격증 탑 파이브. 왜 이렇게 뜨는 걸까요? 첫 번째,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 회사에서 엑셀 데이터 정리는 기본이죠. 사무직 취업준비생이라면 거의 필수 자격증입니다. 일 급은 난이도가 높지만 있으면 이력서 경쟁력이 확 올라가요. 두 번째, 지게차운전 기능사. 물류, 택배, 창고업이 커지면서 현장 인력 수요가 엄청나요. 자격증 따면 취업문이 넓어지고 기능사라 취득 난이도도 부담이 덜합니다. 세 번째, 산업안전기사. 안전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죠. 법적으로 안전관리자를 꼭 둬야 하는 기업이 많아져서 취업이나 이직 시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네 번째, 정보처리기사. 디지털 전환 시대의 소프트웨어 관리와 데이터 처리는 핵심 기술. 아이티 직무라면 거의 기본 스펙이고 실제 실무 능력을 평가하는 자격증이라 수요가 계속 늘고 있어요. 다섯 번째, 반려동물관리사. 펫 산업 엄청 커지고 있죠. 훈련, 미용, 케어까지 자격증 하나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가능. 특히 창업이나 부업 관심 있는 분들한테 인기입니다. 정리하면 사무직엔 컴활, 현장직엔 지게차와 안전, 아이티는 정보처리, 그리고 펫산업까지. 여러분은 어떤 자격증에 도전하고 싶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센스.